자, 오늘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자, 오늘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십일, 칠 장 이십일 절 한, 일부터 이십삼 절 한번 읽어보세요, 집사님. 네.
음.
나더러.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네. 네. 음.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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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기들은 어떻게 생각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 이라는데 지금 예수님은 뭐라고 이야기했어요, 지금?
네. 도무지 모른대요.
아, 불, 예.
불법을 행했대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행하면 하나님을 알 수 있을 건데 <laughs> 알지 못한다.
네.
전혀 교제가 안 됐던 거죠.
네.
그러니까 이제 그 우리는 어떤 사람을 위해서 일한다고 했는데 나중에 하고 나니까 <laughs> 엉뚱한 데 이야기한 거예요. 소위 말해서 이제 오늘 택배로 말할 것 같으면은 실컷 배달했는데 어디에 배달했다고? <laughs> 남의 집에 배달했던 거죠. 자, 그래서 이제 목사님은 이걸 어떻게 풀었는지 한번 사모님 한번 읽어보실래요?
사람이 구원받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인가 하나님 말씀을 행함으로인가의 문제는 전 기독교 역사의 가장 중요한 주제이다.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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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사실적으로 믿음과 행함을 나누어 생각하는 것 자체가 성경적인 것은 아니다.
이제 이게, 이게 사실 쉬운 건 아니거든요.
오직
믿음은 안 보이는 거고 행함은 보이는 거거든요. 그죠?
그렇죠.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런데, 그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오직 믿음이라는 말은 그 믿음 안에 생명이 있다는 말이며 예수 그리스도와 전인격적인 교제를 포함하고 있, 있는 말이다.
네. 음, 음, 음.
그래서 예수를 믿음으로 구원받는다는 그 오직 믿음 안에 오직 예수, 오직 은혜, 오직 말씀의 고백이 모두 포함되어 있다.
자, 그래서 이제 이게 사실은 어찌 보면은, 아, 이게 우리가 행하면 보이잖아요. 그러면 안 보이는 걸 보려면 뭐가 있어야 됩니까?
믿음이 있어야 되는 건가요?
<laughs> 우리가 배수, 우리가 사람의 속을 모르잖아요.
그것도 아닌데. 예.
사람 속을 보려면은 내시경을 넣어야 되잖아요.
예, 예. 내시경을 넣어야 되는 거네요.
그러지 일종의 이제 그런 건데, 자, 집사님 이 절을 한번 이 번 읽어보세요.
예.
근데 여기서 말하는 믿음이라는 게 우리가 형이상학적인 단어로 생각을 하면 안 되고 이 믿음이라는 그 단어의 개념이 뭔지 먼저 알아야 되지 않나 싶거든요.
네. 음, 어? 음, 음, 어, 개념.
예, 믿음의 개념이 뭔지.
음, 믿, 믿음의 개념.
보통 우리가 생각할 때 믿음 하면은 형이상학적인 거, 또 행함하면은 행함하면 행함하면은 뭐 보이는 어떤 거, 잡히는 거, 눈에 보이는 거 이렇게 생각해버리고 이렇게 접근을 하니까 문제가 되는데, 사실 믿음이라는 그 단어의 개념을 다시 정립을 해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음, 예, 아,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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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서 이제 아, 이 목사님이 나중에 이 말을 했는데 오직 오직 예수 뭐 이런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이런 이런 사실들이 이제 사람들한테 어떻게 이제 이해가 될 것이냐라는 이야기거든요. 그래 한번 봅시다. 네, 집사님.
예수님께서는 산상설교의 마무리 부분에서 참된 믿음, 참된 행함을 가르치고 계신다.
네. 어, 어,
예수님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이 가르쳤던 율법은 예수님께서 가르쳤던 것과는 근본적으로 다른 것이었다.
어,
바리새인들은 사람의 윤리, 도덕적인 삶에 어긋난 거짓, 거짓이나 악행을 행한 것은 아니었다.
어, 어.
단지 율법이 가르치고 있는 근본적인 구원의 법을 사람들이 만든 전통의 법으로 바꾸어 크게 잘못 가르치고 있었던 것이다.
그러니까 악을 행한 건 아니죠.
네.
자기들 나름대로 선하게 살고 하나님께 충성한다고 한 거죠.
네.
예, 지금도 교인들 그런 사람 많이 있고요. 근데 사실은 이제 목사나 말씀 가르치는 사람들은 이런 어떤 도덕적인 이것만 해가지고 되는 건 아니죠. 그쵸? 예수님께서 네.
예수님께서는 입으로 주여 주여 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들어간다고 하신다.
어, 어,
이 말씀을 오해하면 사람들이 무언가를 행함으로 구원받는다는 행위 구원으로 생각할 수 있다.
어,
이런 오해의 길로 빠지지 않기 위해 우리는 말씀을 듣는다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또 그 뜻을 행한다는 그
어, 어. 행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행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바로
그냥 그래요.
알아.
알아야 한다.
그냥 꺼봤어.
자, 자, 다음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삼 번.
네.
하나님의 말씀을 만나면서 우리는 먼저 그 말씀을 바로 듣고 있는가, 그 안을 바로 볼 수 있는가를 질문해 보아야 한다.
어, 음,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 들을 수 있다, 볼 수 있다
음, 어, 어,
하면 그것이 죄, 그것이 거짓 선지자라는 것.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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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어, 왜, 왜 이런 표현을 했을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제 너희들이 차라리 장님되었다 하면은 어, 죄 없을 건데, 예, 본다 하니까.
음.
그러니까 보지도 못하고 이제 본다 이라니까. 근데 어떤 사람은 뭐 그냥 대충 넘겨 짚어 가지고 뭐 그렇게 하잖아요. 자,
나는 지금 이 목사님 이렇게 말씀하신 거 조금 이해는 될 것 같아요.
네, 예, 어, 어,
왜냐면 여지껏 뭐 내가 잘한다는 게 아니라 그 여러 사람을 만나서 이렇게 봤던 사람들이 있잖아요.
아, 아, 예. 음.
음.
자, 에어컨 끄고 나니까 좀 조용하네. 네.
원래 보이지 않기에 모든 판단도 할 수가 없다.
아,
이렇지 않으면 거짓이요 외식이다.
그래 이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아니하면 모든 인간이 죄인이고 영적 소경이다.
어, 왜냐면은 우리가 저 우리 이제 이든이도 있지만 얘 얘가 배우니까 그 보잖아요.
그럼요.
하잖아요. 근데 지금 영적인 거는 완전히 새로운 거거든.
예, 예.
근데 이제 대충 배우고 할 수 있다. 이제 이런 생각을 한다라는 이야기인 것 같아요.
근데 배운다고, 이거는 배운다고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말씀은.
그렇죠. 아, 그렇죠. 그게 이제 내가 말하는 이게 하늘의 선물이라는 거죠. 선물을 주, 주는 사람이 없으면 이제 안 되는데.
아니, 줘도 받을 사람이 없으면 못 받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뭐 같은 이야기인데.
예, 예.
자, 그 다음에 계속 하늘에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을 바로 알고 그 뜻을 행할 수 있는 것이 은혜요 믿음이다.
음,
성경 속에서 아버지의 뜻을 찾아보면 모두 인간의 구원과 관계가 있다. 그러므로 내 아버지의 뜻을 행한다라는 말은 사람들의 노력이나 활동을 의미하는 말이 아니다. 그 뜻을 행함은 하나님의 창조와 구원 사역에 직간접적으로 연관이 되어 있는 것이다.
음, 음. 자, 이게 이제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집사의 사 번을 보겠습니다.
예수님의 산상설교뿐 아니라 성경의 모든 말씀의 시작점은 하나님의 은혜로 세워지는 하나님의 나라라 할 수 있다.
음, 음.
성도의 유일한 자격은 율법의 첫 계명인 그들의 마음의 나라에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는 것이다.
이제 그 관계가 그렇게 돼야 된다라는 이야기죠. 네.
네, 예수님의 설교라는 설교로는 하나님의 은혜만이 필요한 가난한 마음으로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되는 것이다. 그 나라는 하나님의 뜻만이 작용하는 작동하는 곳이고 그 뜻을 행한다는 말이 인간의 공로와 의를 나타내는 것이 아니다.
음, 어, 음, 음,
많은 사람들이 그날에 자기들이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을 했다.
어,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냈다.
어, 어,
주의 이름으로 권능을 행했다고 말할 때 주님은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말씀하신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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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나 얼마나 이상한 일인가. 주님의 이름으로 일한 자들을 주님은 모른다고 하시니 그리고 무엇이 불법이란 말인가.
음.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일을 하지만 자기를 나타내면 자기의 일이고 하나님을 나타내면 하나님의 일이 될 것이다.
자, 여기서 이제 불법이라는 게 사실 내가 이제 원어를 헬라어를 안 찾아봐서 모르겠지만, 예, 지금 소위 말하는 이제 우리가 말하는 범법 이런 건 아닐 거예요. 이게 이제 뭐 <laughs> 나중에 다시 이제 선분한테 물어봐야 되겠는데, 이제 사실 불법이라는 이야기 한번 찾아볼까요? 불법이 뭐라고 이제 돼 있는지.
예, 원문에 찾아보니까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그들이 어떤 사람이 불법을 행한 자들아니까 행하는데 뭘로 행하느냐니까 법 없이 아노미안, 법이 law, law 뭐야 lawlessness, 법 없이 행하는 자들이다라는 게 이제 이 불법인데, 그래서 우리가 통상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불법하고는 요게 이제 요게 다르다, 다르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계속 읽어보세요. 예. 어. 아까 무엇이 불법이라는 말인가 그랬는데, 그렇죠? 예, 주님의 이름으로 많은 일을 하지만 자기를 나타내면 자기의 일이고 하나님을 나타내면 하나님이 일이 될 것이다. 내가 이제 이 설명해놨는데 성급하게 그 원문을 찾아봤네, 원어를. 산상설교에서 계속 살펴보았듯이 하나님의 은혜를 통한 아들의 구원을 증거하지 않고 자기의 의를 증거하면 거짓말이요 자기 일이 된다.
그게, 그게 불법이네. 그게 불법이라.
그렇죠? 아까 이제 법이 없이 했다, 했다라. 법이 없이 행하는 자들의 우리가 나타내고 선포할 증거는 하나님의 아들 안에 있는 생명인 것이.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어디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예요. 그죠? 하나님의 말씀이 안에 있고 그것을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이제 그 말씀이 아무리 좋은 거라도 누구, 누구를, 누구를 이제 좋고 나쁜 걸 떠나지 않고 왜 하나님이 주신 것으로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결론 한번 지금 집사님 읽어보세요. 오 번.
결국 하나님의 뜻을 행한다는 말은 사람의 목적을 위한 행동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네. 음. 네.
하나님께서 행하신 창조와 구원 사역 안에 거하는 것이다.
아.
나무 가지가 온 줄기에 붙어 있어 항상 생명을 공급받듯이 믿음으로 예수 안에 거하여 하나,
어. 아.
하나나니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이다.
아. 하나님 나라, 하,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것이다.
예, 나라의 백성이 되는 것이다.
예.
이것이 성경이 핵심이요 산상설교의 핵심이다.
예. 예. 자, 이제 오늘 그래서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뭐라고요? 결론적으로 뭐예요? 집사님 어떻게 이해를 했어요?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자는?
행하는 자는 하나님 곁으로 가는 자.
어. 아니, 그러니까 어, 사모님.
어. 천국에 들어갈 자 아니에요?
하나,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자는 자기 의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일을 드러내는 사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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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그러니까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자, 아까 이제 그게 원문, 원문에 나와 있듯이 이제 이게, 이게 하나님 뜻대로 하는, 하는 거죠.
네. 네네. 그렇죠.
아까, 아까 뭐였어, 지금?
어.
요, 요 이야기지요.
아, 워킹, 누가 이게 행하는데 뭘 해당하는 율법으로 하나님 말씀으로 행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법이 없이 행하는데 그 법이 아까도 이제 목사님 계속 말씀을 하셨는데 이제 그 법이 무엇냐라는 이야기, 무엇냐라는 이야기죠. 법이 아까 이제 그 법이 이제 아까 여기 아까 처음에 이야기를 했죠.
네.
그 법이 행함 보이는 외식이 아니라 이제 믿음, 오직 믿음이다라는 이야기인데, 하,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목사님 말씀하시는 게 이제 참 저, 전체적으로 어렵고 묵상을 해야 <laughs> 우리가 되는 말씀인데, 자, 그러면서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우리가 하나님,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죠. 그러니까 하루아침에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건 아니다. 자, 오늘 이제 여기까지 봤고요.